네, 설날을 맞이해서 김수자 안마기가 조금 전에 급하게 섭외가 됐는데요. 그냥 섭외된 게 아니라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약 한 400대 정도 수량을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비공해 바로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설날을 맞이해서 집안 어르신분들, 부모님들께 진짜 그냥 간단하게 간편하게 부담 없이 선물을 하기가 좋은 가격이고, 강! 밑으로 내리면 약 이렇게 되는데, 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압봉이 세 가지 스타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러고 있으면 엄청나게 장난 아니, 여러 부위에 사용하기 좋기 때문에 이런 허벅지, 그리고 이렇게 종아리 같은데 하루 종일 많이 걸어 다니신 분들은 이런 종아리 같은데, 그리고 발바닥까지. 발바닥 느낌 장난 아닌데? 이거 괜찮네. 완전 멀티 기능이네, 멀티. 발바닥 지압, 와. 그리고 머리 같은 경우에는 이걸로 바꿔가지고 이렇게 지압을 해주는 것도 참 괜찮은, 머리 마사지 하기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번에 품절이 되고 나면 이 가격으로 다시 진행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 부분이기 때문에 고민하지 말고 이럴 때는 무조건 구매를 하고 하셔야 됩니다.